안녕하세요, 헬로우푸드입니다. 하루에 딱 한 잔. 이 단순한 습관이 몸속 염증을 줄이고 젊음을 지켜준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천연 항산화제 녹차의 숨은 힘을 알려드릴게요. 녹차의 주요 효능, 강력한 항산화 효과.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요. 이게 바로 노화를 늦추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핵심이에요. 특히 EGCG는 활성산소를 줄여 피부 탄력과 면역력 유지에 탁월합니다. 체지방 감소 효과. 녹차 속 카페인과 카테킨이 지방 분해를 돕고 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다이어트 보조 효과가 있어요. 단, 공복엔 피하세요. 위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혈관 건강과 콜레스테롤 개선. 지방 흡수를 억제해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춰줘요. 매일 1에서 2잔 정도만 꾸준히 마셔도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집중력 향상. 녹차의 카페인은 커피보다 완만하게 작용해서 불안감은 줄이고 뇌의 각성 효과는 유지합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나 업무 전 한 잔이 정말 좋아요. 활용 팁. 식사 후 30분 뒤에 마시면 지방 흡수 억제 효과 up. 냉녹차로 마셔도 항산화 효과는 그대로. 꿀이나 레몬 한 조각을 더하면 비타민C 흡수율 상승. 녹차 가루는 요거트, 베이킹에도 활용 가능. 주의 팁. 공복에 마시면 위험 유발 가능. 철분 흡수 방해하니 식사 직후엔 피하기. 하루 3잔 이상은 카페인 과다로 불면 두통 유발 가능. 임산부나 카페인 민감한 분은 저카페인 녹차로 대체. 녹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몸속 노화를 늦추는 천연약입니다. 하루 한 잔의 녹차로 당신의 하루를 더 맑고 건강하게 바꿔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매일 건강정보 챙겨가세요.